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기준 서울과 육 대 광역시 개인택시 시세 변화와 앞으로의 전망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서울의 법인 천대 감차 및 개인택시 신규 면허 오백 대 무산, 그리고 광주의 요금 인상 같은 굵직한 변수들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수도 서울입니다. 최근 가장 강력한 호재로 꼽히는 게 바로 법인 감차 및 개인 증차 계획이 결국 추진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공급이 늘지 않게 되면서 시세는 일억 천사백만 원대에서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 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공급인데 이 계획이 무산된 순간부터 투자 심리가 빠르게 개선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광주는 기본요금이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인상되면서 시장 분위기가 허벌나게 확 달라졌습니다. 오랫동안 묶여있던 요금이 드디어 조정되자 수익성 기대감이 커졌고 자연스럽게 시세도 강보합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가는 약 일억 사천육백만 원 수준으로 여전히 광역시 중 최고가 지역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대전은 크게 요란하지 않지만 일억 이천오백만 원 선에서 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조용히 상승했습니다. 요금 인상만 이루어진다면 광주를 다시 따라잡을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대전은 항상 조용하지만 꾸준한 강세라는 특징이 올해도 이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인천은 꾸준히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번 달에도 약 백만 원가량 상승해 일억 이천사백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권과의 연계 수요, 그리고 인천공항이라는 대형 수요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두 지역 모두 이번 달에는 다소 내림세가 나타났습니다. 부산은 약 백만 원, 울산은 약 이백만 원 정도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나 가격대는 여전히 안정적인 구간입니다. 부산은 약 일억 삼백만 원, 울산은 일억 칠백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어 단순 숨고르기 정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지역은 단연 대구입니다. 육 대 광역시 중 유일하게 육천만 원대에 머물러 있으며 이번 달에도 추가 하락해 약 육천육백만 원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대구 택시는 과잉 공급 비율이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즉 오천사백 대가 넘는 여분의 차량이 경쟁하는 구조라서 수익성이 떨어지고 시세 역시 회복 동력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요금 현실화와 감차, 그리고 업계 자체적인 구조 개선이 동반되지 않으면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다시 살아난 데에는 두 가지 결정적인 변수가 있습니다. 서울의 신규 면허 공급 무산으로 공급 제한 효과가 극대화되었고, 또한 광주 요금 인상으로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호재가 전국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한 셈입니다. 내년 전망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약 법인택시 감차 기조가 계속 유지되고 개인택시 신규 면허 발급이 제한되는 방향으로 간다면 개인택시 시세는 안정적 또는 완만한 상승 흐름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서울과 광역시 중심으로 정책 변화의 영향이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만큼 정책 확인은 필수입니다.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지역별 시세 추이, 향후 정책 변화, 시장 진입 및 진출 타이밍, 그리고 수요 공급 구조, 이 네 가지를 지속적으로 점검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지금 십일월 기준 개인택시 시장은 지역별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광주는 확실한 상승 동력이 있는 만큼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국 개인택시 시세와 전망, 그리고 정책 변화까지 가장 빠르고 쉽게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